아이들 키워야 되고 또 일도 해야 되는 워킹맘이잖아요. 아, 하루가 너무 빨라. 안녕하세요, 은주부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시죠? 지금 아이들은 지금 아직 자고 있어요. <laughs> 아침 일찍 제가 지금 촬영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쇼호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오늘 방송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거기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아침밥을 차려놓고 그냥 이렇게 덮어놓고 와가지고 우리 아이들 잘 챙겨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뭐 남편이 있으니까. 간니닌니 아빠 잘 챙겨줘. 저는 방송하러 갈게요. 잠시 신호대기 중이에요. <laughs> 요즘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지금 아이들 겨울방학이어서 저는 좀 정신이 없어요. 삼시세끼 다 챙겨줘야 돼. 그다음에 또 이제 가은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졸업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이제 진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그 중간 과정에 또 준비할 내용들도 좀 있고 해서 조금 정신도 없어요. 또 쇼호스트 활동하고 또 뭐 여러 또 이렇게 활동하다 보니까 아이들 키워야 되고 또 일도 해야 되는 워킹맘이잖아요. 아, 하루가 너무 빨라. 맞아요. 여러분 밤에 몇 시에 주무세요? 저는 보통 새벽 한 2시, 3시 이렇게 자는 것 같고, 이제 깨어나는 시간이 이제 겨울방학이니까 애들 지금 한 7시 정도 이렇게 일어나요. 좀 수면량이 조금 부족하긴 합니다. 좀 졸려요. 지금 스튜디오에 도착했어요. 오늘 여기에서 오늘 방송을 하는데 우리 집이 이렇게 예쁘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오숙수 하루경과 현미찰떡. 안녕하세요. 네, 오늘 1시간 동안 여러분들과 아주 아주 쫄깃하고 고소한 이야기 나눌 쇼호스트 고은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세상에 이런 떡은 없었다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오숙수 하루경과 현미찰떡입니다. 예, 정말 쫄깃한 현미 찰떡에 이 안에 뭐가 있느냐? 입안의 사치스러움, 그리고 정말 딱 깨물면 건강건강해질 것 같은 견과류가 완전히 이게 떡이야 견과류야 할 정도로 엄청 듬뿍듬뿍 들어가 있어요. 이 입안에서 뭔가 팡팡팡 터지면서 질감이요, 씹는 이 입체감, 질감이 너무 좋습니다. 쫄깃쫄깃 늘려볼까요? 우와, 이게 치즈야 떡이야?
오! 너무 맛있어요. 면이 쫄깃쫄깃한데 이 겉면을 완전히 감싸고 있는 이 견과류들이 이 씹는 맛이요, 예술이에요. 영양이 콸콸콸! 견과류가 호르륵! <laughs> 오늘 하루경과 현미찰떡, 오늘 내쇼라 은주부 타임 함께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스토어 찜하라고. 그러면 다음 방송 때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 물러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 지금 이제 방송 마치고 이제 다시 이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애들도 밥 챙겨줘야지. <laughs> 오늘 현미찰떡 방송을 했는데 점심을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4개를 이제 한 번에 막 먹느라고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이 쇼호스트 활동을 하면서 좋은 이유는 좋은 제품을 누구보다 먼저 만난다라는 거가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제가 써보고 정말 좋은 제품들을 좋은 식품들을 소개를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왜 좋은 거 써보면 먹어보면 막 지인들한테 막 권유하고 싶고 막 그렇잖아요. 딱 그냥 저한테 너무 찰떡인 거지. 성격이 너무 잘 맞아. 오늘 방송 뭐 잘 된 것 같아요. 네. 오늘 또 이제 오후에 또 바쁘게 또 지내겠죠? 집으로 고고고! 이 집에 왔고요. 집에 와서 화장도 지우고, 집이 엉망진창. 빨래는 쌓여있고 설거지는 또 산더미. 근데 또 일을 해야 돼요. 이거 놓고 또 제가 열심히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세상의 어머니는 강하다. 소미 산책 중이에요. 소미는 산책을 너무 좋아해요. 야, 간다. 소미 간다. 이엽! 가! 어잉! 바람과 같이 나타났다. 귀염둥이. 귀염둥이.
아, 개팔자가 상팔자여라. 섬이. 섬섬. 아휴, 그냥 엎드렸어. 팔자가 너무 늘어지셨어. 그치, 섬이? 말을 하거라. 이 녀석아. 자냐? 섬이. <laughs> 앉아? 앉아, 집으라. 리은이 데리러 가야 돼요. 어찌어찌 또 하다 보니 시간이 또 이렇게 됐어요. 저녁 막 차리고 막 정말 정신이 없거든요. <laughs> 지금은 또 우리 리은이 그 만보 제과제빵학원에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만보학원으로 픽업 가야 합니다. 네. 그러니까 하루가요, 어떻게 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의 하루는 또 어떠신가요? 저는 뭐 영상일도 또 하고 있고, 이제 쇼호스트도 하고, 아이들도 돌봐야 되고, 집안 살림도 해야 되고, 너무 바빠요. 그죠? 근데 여러분의 일상도 저 못지않게 정말 많이 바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눈도 펑펑 온다 그러고 엄청 또 계속 춥다 그래요. 건강관리도 아무쪼록 잘 하시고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네, 가족과 건강이 최고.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안녕! <laughs>